먼저 버추어파이터부터 해보겠습니다. 버추어파이터는 타카 아라시 선택 후에 주먹만 누르면 두랄까지 쉽게 클리어 가능합니다. 두랄까지 클리어 하시면 그 다음에 각자 한 번씩 승리하는 게 있는데 이게 좀 귀찮긴 한데 첫 판 깨고 다시 시작하는 방법으로 전 캐릭터 다 한 번씩 승리하시면 됩니다. 그 정도 하실 때쯤 되면 버추어파이터 관련해서는 모든 도전과제가 획득됩니다. 다음은 소닉 파이터즈인데 이거는 저도 처음 해보는 게임이라 조금 걱정됐는데 그냥 막기 잘하고 주먹만 누르면 끝판까지 그냥 쉽게 깨집니다. 이게 한 번도 제가 안 죽어서 다시 연결이 됐는지 정확히는 모르겠네요.
다음은 파이팅 바이퍼즈입니다. 이 게임은 예전에 많이 했었는데 기억이 하나도 안 나서 많이 어려워요. 그래서 이게 꼼수가 있는데 이거는 코인 넣으실 때 화살표 십자키 위에 버튼 플러스 옵션 키로 누르시면 첫 번째 상대가 계속 랜덤으로 바뀝니다. 그거 이용해서 계속 다른 상대가 나오게 만들어서 클리어 하시면 됩니다.
Raxel. Round one. Let the action begin. Go! Raxel. Round one. Let the action begin. Go! Raxel. Round one. Raxel. Round one. Let the action begin. Go!
次、頑張ろう。ストップ。
다음은 인형 뽑기입니다.
狙いを決めて。
이거는 그냥 <laughs> 열심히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こんなところで止めちゃ って。
총 15개를 뽑아야 되는데 이게 생각보다 잘 안돼서 저도 한 30분 넘게 한 것 같습니다.
どうだ。
이거.
Congratulation。いきまーす。ストップ。狙いを決めて。こんなところで止めちゃって。どうだ。いきまーす。ストップ。
이게 모터레이서인가? 모터레이드인가 뭐 하는 게임인데 이거는 오토바이 경주입니다. 예전 뭐 죽음의 레이스처럼 상대방 때릴 수도 있고 뭐 그런 건데 그냥 하면 깨집니다. 이거는 그냥 시간만 투자하시면 다 깨지는 게임이라 귀찮은 게 이제 practice 모드도 전부 다 깨야 돼서 시간은 약간 걸립니다.
다음 게임은 하마 오브 더 데드입니다. 저는 이 게임이 최고 고비였죠. 너무 어렵습니다. 건슈팅인데 왼쪽 스틱이 너무 민감하게 반응해서 headshot 하기 힘듭니다. 그래서 한 1시간, 2시간 정도 한 것 같아요. 깰 때까지. 깨다 보니까 headshot 수량 채우는 거랑 좀비 수량 채우는 거는 그냥 자동으로 다 깨져 있더라고요. 와, 이거 정말 어려워서 엄청 욕하면서 했습니다. 이거는.
이번 게임은 슈퍼 행온입니다. 이 게임은 적절하게 대시를 계속 써야 됩니다. R1 버튼 눌러서. 아, 터보네요. 터보. 터보를 안 누르면 조금 힘들지 않을까. 이게 도전과제가 6만 점을 돌파하는 건데 좀 생각보다 길어서 지금 2배속으로 재생했습니다. 네, 저도 한 3번, 2번 만에 깬 것 같습니다. 그렇게 막 심하게 어렵지는 않더라고요. 이번 게임은 세가의 유명한 게임 스페이스 해리어입니다. 스페이스 해리어는 저도 제대로 해본 적은 없는데 그냥 뭐 한 2스테이지 정도 깨니까 도전과제 2만 점 획득이 되더라고요. 그렇게 이것도 그냥 하면 됩니다. 뭐 재미가 없으신 분들은 좀 지겹겠죠, 이거 하려면.
다음 게임은 판타지존입니다. 이게 초반에는 되게 지루했는데 이게 하다 보니까 저는 엄청 재밌더라고요. 이게 중독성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게임이 도전과제가 5만 점 획득인데 5만 점 획득하려면 이것도 한 2스테이지 보스 정도까지는 가야 5만 점 획득이 됩니다. 초반에는 적응 못해서 되게 어려웠는데 좀 하다 보니까 재밌더라고요. 저는 이게.
마지막으로 돈 넣고 돌리는 이거를 정확히 뭐라 부르더라? 하여튼 도전과제 이름은 푸른바다 시즌2입니다. 이거는 그냥 운에 맡겨서 계속 뽑다 보면 그냥 채워집니다. 재수 없으면 하나가 되게 안 나온다고 하던데 저는 한 2분, 3분 정도 하니까 그냥 다 나오더라고요. 오락실 도전과제가 생각보다 한 5시간? 6시간 정도 한 것 같습니다. 이거 로스트 저지먼트 도전과제 전부 획득하려면 한 100시간 걸릴 것 같은데요. 그래도 하고 나니까 재미는 있었던 것 같아요.